今こそ承知いたした。
빨리 갑시다. 가자. 아, 잠깐, 이게, 이게 아니네. 어디서 벌써 왔어? 아, 아 이거 곤란한데요. 그럼 여기서 이 안에 있는 애들도 나오면은,
始めるか。聞いてく れ。
아, 요런 건 제가 원한 그림이 아닌데요. 이게 지금은 아마 얘네가 못 나올 텐데, 만약에 북평 애들이 출진을 하면은 얘네가 병력이 많으니까 나올 수 있죠. 나오면 곤란해요. 못 막아요, 우리. 빨리 하나 깹시다.
進め。
자, 북평에, 아, 서황이네.
に望んで変に応ず。
아, 잠깐만요.
おのおの肝に銘じよ。
빨리, 빨리 깨면 돼요. 빨리 깨면 돼요.
今こそ勝機だ。俺に続 け。
아, 다행히 안에 있죠. 또항만 안 나오면은 문제 없어요. 빨리 깨면 돼요. 자, 고무 가고요.
今こそ勝機だ。俺に続け。
어, 안 나와요. 안 나오면은, 안 나오면은 문제 없습니다.
お前ら一気に 片付けるぞ。
안 나오는 거 진짜 고맙죠. <laughs> 또항의 조창. 근데 괜찮아요. 지금 안 나와서 지금 희망이 있어요.
行くぞ。それがし に 続け。
나왔으면은 큰일 났을 텐데.
今こそ勝機だ。
지금 저 다 깨고 옵시다.
俺に続け。
이거,
進め。
이게 원래 제가 할 때 이것만 깨는데 지금 상대가 너무 강하기 때문에 다 깨고 시작하겠습니다.
行くぞ。今こそ勝機だ。俺に続け。
괜찮아. 상황 좋아요. 아직 쌀도 백오십오 일 있고요. 굉장히 희망적이죠. 와, 이거 편성도 좋아요. 원상 원이 공손강 공손공.
行く ぞ。
라임 좋고요.
それがしに続け。進め。
아, 근데 이속, 아, 이속이 좀 아쉽네.
今こそ勝機だ。俺に続 け。
예, 고무가 있기 때문에 어, 지원군 많이 오는 것도 걱정이죠. 아, 걱정이긴 한데 뭐 어쨌든 서황이, 서황을 이겨야 되니까. 만약에 지원으로 장합이 온다 그러면은 우리는 이제 희망이 없죠. 하지만 장합놈이 오진 않을 거예요. 장합놈까지 오면 진짜 반칙이죠, 그거는.
와, 얘 일 남겠다. 최고예요. 얘 일 남으면은,
今こそ続け。
아, 어, 오케이, 오케이. 딱 일이에요. 저거 다시 회복도 못하죠.
行くぞ。それがしに続け。
이거 다시 회복도 못해요. 계속 일이에요. 이거 영 만들어주면 안 되죠, 절대.
行くぞ。それがしに続け。
자, 지금 상대 사기 없을 때 충차 깔읍시다.
行くぞ。
지금 사기 없을 때 빨리 충차 깔고, 이거 때려봤자 힘도 없어요. 사기의 일이라서. 또 항놈이 오면은 강철기. 선동 먼저 찍고요.
我が剣を
조금 아파, 아파질 때쯤 되면은 강철기 틀읍시다. 지금 와가 오 노노 까불 때,
我が剣を
이때, 이때.
我が剣を
아, 얘 사기 찼다. 그 부대가 퇴각하면서 이거 사기 올려줬죠.
敵軍が我が領内に向 け
아, 양평으로 오는 거는 뭐 문제 없고요. 충차 깨져서는 안 돼요.
我が剣を
오케이, 오케이. 들어가, 들어가자. 또 항놈 아무것도 아니에요. 선동도발 맞았어요. 지금 맞은 상태예요. 아, 분전 이거 진짜. 아, 이게 문제야. 아, 이게 문제예요. 제가 말씀드렸는데 이게 일기토 변수만 아니면 되는데. 아, 그렇죠. <laughs> 일기토의 변수가 있어요. 아, 지금 사실 세종국 나갈 뻔했어요. 잘못했으면은. 원상 죽었으면 세종국이죠.
今こそ勝機だ。
원상 죽었으면 세종국 될 뻔했어요. 이거는 들어가야 되는데, 아, 못 들어가냐. 아, 못 들어갑니까? 좀 빨리 강제 이동합시다.
かしこまりました。
오케이.
行くぞ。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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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오케이. 서왕놈 이거 들어가면 진짜 이거 반칙이에요. 들어가면 이거 말도 안 돼요. 아, 이거 들어가면 말도 안 돼요, 진짜. 이거 못 들어가야 돼요. 오케이.
行くぞ。皆の者、さあ行くぞ。我が剣をくらえ。かしこまりました。行くぞ。はは。
장수 조순 뭐 저런 애들이.
かしこまりました。
아, 엠에스 구사님 어서오세요.
進め。今こそ勝機だ。俺に続け。
와, 원상만 때렸네. 얘는 사기 하나도 안 나갔는데. 충차가 아까 돈이 없어가지고 한 대밖에 못 가져온 게, 아, 조금 그렇네요.
今こそ勝機だ。俺に続け。
맞습니다. 조순이 호벽이 지휘관이죠.
かしこまりました。進め。
들어가기 전에 선동도발 다 모아놓고 가야 되는데. 아, 이거 언제 데미지 들어가. 아, 돈만 있었어도 이거 언제 뚫나요? 일로와.
我が剣を食らえ。かしこまりました。進め。かしこまりました。
皆の者、力を示せ。
はは。行くぞ。
자, 선동도발로 또 끌어내볼까요? 이쪽 가고 간 후에 도발로 끌어내.
我が剣を食らえ。
오케이.
全軍、勝つべくして勝つのだ。
뒤로 가시든지요. 아, 이거 또 들어가려고 그러겠다.
かしこまりました。
이거 들어가면 반칙이에요. 와, 원상 간다 간다 완전히.
我が剣を食らえ。かしこまりました。
조순 엄청 버틴다.
かしこまりました。
조순이 예상외로 엄청 버텨요 지금. 와, 이게 부, 이게 보시면 장수가 세 명이나 있어가지고 엄청 버티죠. 저 백도어는 뭐 쟤네 야, 너무 약해가지고 엄청 버텨요 지금.
我が剣を食らえ。進め。かしこまりました。行くぞ。
아직 팔십이 일이에요. 괜찮아요. 아직 쌀 충분해요. 칠십구 일. 얘부터 잡자. 자, 못 들어가게 하자.
我が剣を食らえ。行くぞ。行くぞ。かしこまりました。
다시 갑시다.
行くぞ。
가는 길에 고무 한번 때리고.
今こそ勝機だ。俺に続け。
全軍、 勝 つべくし て勝つのだ。
아, 원군 또 왔다. 큰일 났네. 아, 이젠 칠십 일 남았는데. 아, 아, 여기부터는 살짝 좀 그렇죠.
進め。
뭐 또 왜 안으로 들어가?
陣を整え耐え抜くのだ。
はは。行くぞ。我が剣をくらえ。行くぞ。はは。
곽회도 분전 있죠, 맞아. 아, 곽회는 항상 분전 때문에 사람, 아, 분전 때문에 이거 못 죽여요. 이거는 빠집시다.
行くぞ。
아, 이놈 분전들 진짜.
かしこまりました。行くぞ。
빨리 빠져, 빨리 빠져.
今こそ勝機だ。俺に続 け。
육십삼 일밖에 안 남았어요. 빨리 가야 돼요. 아, 이거 여기서 만날걸.
行くぞ。行くぞ。それがしに続け。
맞습니다. 베스트 서포터. 조비부터 까고요.
陣を整え耐え 抜くの
아, 조비 먼저 깠어야 되는데. 돌아.
行くぞ。我が剣をくらえ。
아, 조비 하필이면 석방지 들어갔을 때.
はは。はは。かしこまりました。
陣を整え耐え抜くのだ。
아, 이 석방지 조비 더러운 놈. 아, 석방지 이거.
陣を整え耐え抜くのだ。
아, 석방지. 근데 석방지 왜 버프 안 들어가?
我が剣をくらえ。
読みが甘かったか。
進め。はは。
지금 버그였나요? 왜 석방지 버프가 안 들어갔죠?
進め。敵軍が我が
대기운가는 무슨 대기운가 일, 일자, 일자인데.
進め。はは。
아닙니다. 아직 사십구 일 남았어요. 아직 사십구 일 남았기 때문에 몰라요. 아직 몰라요.
行くぞ。
아, 그렇네. 원이 <laughs> 원이 아직 살아있는데 견씨가. 제가 원희한테 견씨 찾아주겠습니다. 쌀 사십이 일이면 충분합니다.
進め。
覚悟はよろしい。
자, 일단 뒤로 빠지고 이쪽으로 간 후에 선동으로 끌어내.
我が剣をくらえ。進め。かしこまりました。
아, 더러운 방엔진 저거.
覚悟はよろしいか。
今こそ勝機だ。俺に続け。
이거 분전만 없었으면 아까 죽었을 놈인데 이거 같게.
覚悟はよろしいか。
자, 아직 삼십육 일 남았어요. 충분해요. 자, 또 끌어내.
進め。
자, 잘 걸리죠. 아, backdoor 가나요? 무의, 무의미한 짓거리 하고 있어요. 무의미한 짓을 하고 있어요. 장수 그 약한 놈이 가봤자 뭘 할 수 있다고. 문 다 뚫어놓고 갑시다.
よし、今だ。なだれ込め。
어, 왜 그쪽으로 가? 아, 그쪽으로 가는 것도 괜찮긴 한데 맞으면 안 돼. 가자.
かしこまりました。
아, 아직도 퇴근 못 하셨나요? <laughs> 엠유아이 팔이님. 오늘 근데 게임 굉장히 길어질 거예요, 아마. 일로와, 장수. 너 따위가 어떻게 공손강한테 깝치니. 근데 장수가 사실 그 뭐죠? 그 되게 좋은 거 많죠, 특히.
かしこまりました。
全軍、今こそ奮起せよ。
아, 뭐 듣기 싫은 목소리. 아, 전혀 상관없어요. 이십일 일. 이십일 일.
かしこまりま した。
아, 이십일 일.
かしこまりました。
십팔 일. 아, 큰일 났네. 아, 이거 지면 안 되는데.
ここまでか。
지면 안 되는데요. 다 들어가도 상관없어. 들어간다고 병력 회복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. 자, 십이 일. 아, 아직 몰라요. 십이 일이에요, 아직.
これでも食らえ。
아직 십이 일이라서 몰라요.
これでも食らえ。
한 놈 보내고. 자, 왕릉 혼자 남았어요. 자, 아직, 아직 몰라요. 아직 몰라요. 아직 몰라요.
ここはしのぐぞ。かしこまりました。
아직 몰라요. 자, 칠 일. 한 번만 선동도발 한 번만 돌아오면 돼요. 자, 칠 일. 방어 강화, 이 더러운 놈. 오 일. 자, 방어 강화 꺼졌을 때 선동도발 켜야 돼요. 방어 꺼졌을 때 지금이야! 터쳐! 오케이! 와, 씨. 와, 거의 하루 남기고 끝난 것 같아요.